수고.
이화밭들 내일부터 대동제 하는 거 아는감? 작년에 말이요. 랩도 하고 춤도 추고 게임에 줄다리기까지 얼마나 신나게 즐겼는지 한번 확인해 볼란가?
쇼. 지.
얼쑤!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먹고 씻고 뒤집고 빠르고 굽고 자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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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팔고 먹는구만? 에헤, 그런 식으로 맛보고 씹고 맛보고 즐기고 아야, 즐겨 즐겨 아, 즐겨라는 게 얼쑤!
쇼. 쇼.
비비고 깨고 돌고 당기고 헐, 나 빼고 언제 한겨? 노래 부르고 소리도 지르고
같이.
헐!
서로 바꿨어요. 그래서.
정말? 그럼 다시 한번 소리 지르십시오! 어디요? 대동제 재미지겠지? 이번 대동제도 거하게 한번 놀아봅세! <laughs> 제가 잠깐만 잘못 불렀어요.